약간 회상하는 느낌이거든요. 그래가지고
왔다 갔다 하면서 그냥 회상하는 듯한 모습을 찍어주시면 돼요.
제가 그렇게 말하나요?
잠깐. 옷을 벗고 있는 다빈이.
유리 밟아야 돼!
야, 그 빨아서 지겠지?
아! 안 묻는다.
옷 더럽히기에 실패했다.
실패. 나 완벽히 실패했다.
그녀는 방황 중이다.
나는 루저다. 어떡하면 좋은가. 다시 한번 도전한다.
안 될 거라 생각한다. 안 됐다.
어떡하면 좋은가.